안녕하세요, 대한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선단동 이 차선 도로 접 고속도로 선단ic 및 전철 대진대역 예정지 약 삼 분 사십 피트 컨테이너 진출입 가능한 공장 및 창고 매물입니다. 계획관리 토지 사백팔십칠 평 중 공장용지 사백팔십삼 평, 도로 사 평, 공장 건물 백구십 평 중 건물 가동 백사십팔 평, 건물 나동 사십이 평, 가설 건물 약 오십오 평, 건물 층고 약 칠 미터, 처마 높이 오 미터, 전기 약 백 킬로와트, 상수도 및 오수관 연결 가능. 이천이십육 년 이월 입주 가능. 매매 금액은 십육억 오천만 원입니다. 대한부동산은 포천, 철원, 연천, 가평, 동두천, 양주 등 공장 및 토지를 전문으로 중개하는 부동산입니다. 네이버 검색창에 포천 대한부동산을 검색하시면 보다 많은 매물의 사진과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